우리는 혼자서 설 수가 없는 거야. 자연은 혼자 서죠? 자연은, 자연 자체는 혼자 서요. 자연은. 어, 자연은 어, 일륜이야. 자연은 혼자서 살아가는 거야. 혼자서요. 기둥이 딱 서잖아. 그죠? 인간은 뭐라고? 인간은 이륜이죠. 어, 인간은 이륜이 되어 살아가는 거고, 천지는, 하늘과 땅은 삼 년이죠. 삼 년이 돼야 이게 돌아간다. 그러니까 절대 고릴불가다. 아, 이게 대골골자도 되지만은 대골할 때 골자야. 정자로 쓰면은 뭐 이게 이렇게 생긴 거지. 그죠? 이렇게 생긴 거지. 이게 없는 거지. 약자로 써서 그래. 어? 정자로 쓰려면 어, 여러분한테는 정자로 써줘야 돼. 그죠? 어, 정자로 써서 고릴불가. 그러면 혼자는 설 수가 없다. 자동차 혼자 설 수 없잖아. 자동차는 사륜이야. 삼륜도 있고, 그죠? 그래서 이게 바퀴 돌륜자야. 어, 돌륜자. 우리는 그렇게 돌아가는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두 사람이 만나가지고 인간은 두 사람 이상이 만나야 돼. 두 사람. 혼자 뭐 해본다. 어, 그래서 옛날 아버지들은 딸이 시집 갈 때 좋은 일이 있을 때는 매일 와도 괜찮다. 나쁜 일이 있을 때는 절대 저 대문 안으로 들어오지 마라. 죽든 살든 바깥에서 죽어라. 어? 누구 부부 사이 나빠가지고 아예 친정에 오는 거는 일체 금한다. 이걸 딸한테 다 이야기를 해. 그렇게 하죠? 그렇게 시집 갔죠? 어, 그렇게 보내가지고 실제 안 받아줘. 나쁜 일이 있으면. 요새는 딸 키우는 엄마가 엄마가 이혼을 시켜요. 어, 엄마가 앞장을 써버려. 옛날에 엄마가 안 만나. 음, 그런 일이 있어 오면 안 봐. 왜? 그게 집안 전통이니까. 냉정해요. 알겠죠? 그래서 부부가 혼자도 나 얼마나 살 수 있어 이러고 나와요. 나오는데 굉장히 그 요새는 만남이, 우리 하늘궁 오는 사람은 궁합을 볼 수 있지? 내가 궁합을 탁 천사가 봐주지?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항상 불안한 결혼을 해요. 천사 필요해 안 해? 필요하죠? 어, 대천사 필요한데 건축 뭐 헌금을 대천사 내 돈 받고 주는 거 아니에요? 건축 헌금을 많이 한 사람만 백공에서 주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백 개라는 기본을 해놨죠? 그게 어려우면은 열심히 성경에도 보면 오 달란트 이야기가 나오지? 어, 열심히 버는 사람한테는 더 줘. 적게 버는 사람은 뺏어가 줘버려. 그 적게 버는 사람 내가 쫓아버려. 성경에 그렇게 이야기하죠? 그러나 나는 그렇게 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우리는 그 대천사를 많은 기여한 사람한테 주죠. 어, 그러면